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선창초등학교 여자농구부를 만들기 위해서, 여자농구 모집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와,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짝. 자, 내년에 농구부를 선생님이 만들 예정인데요. 그래서 지금 현재 5학년 친구를 대상으로 10명입니다. 여학생입니다. 5학년 여학생 대상으로 10명을 농구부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아래에 있는 여기 설명란에 있는 구글 폼에 여러분들 작성을 해주시고요. 신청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작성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농구부 연습이나 훈련 과정 등을 유튜브에 공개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초상권이나 이런 거에 부모님 동의까지 모두 받은 친구들에 한해서 농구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신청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10명이 넘게 되면 간단한 테스트와 면담을 통해서 참가자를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한 사람 일이겠죠? 그래서 농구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농구부는 총 10명, 여학생 10명이고요. 현재 5학년, 그러니까 내년에 6학년 될 학생들 대상으로 농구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연습 시간은 수업이 끝나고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연습을 할 거고요. 이거는 여러분이 농구부가 선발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더 자세한 내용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래에 있는 구글 폼을 작성해 주시고요. 구글 폼 작성해서 선생님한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